거제 송이향 표고버섯의 뜻을 가진 거송향 버섯을 재배하고 있는 홍인표입니다. 줄기 부분에서 송이향이 나는 표고버섯입니다. 일반 표고버섯의 경우 기둥 부분은 육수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 거송향 표고버섯의 경우 각각 기둥을 함께 그 참기름에 생으로 찍어 드셔도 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 면역력 강화라든지 다이어트 효과라든지 그 두뇌 건강이라든지, 특히 버섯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머리가 없는 분들이 머리카락이 많이 생산된다는 이야기를 고객들한테 많이 들었습니다. 차를 끓여서 드신다든지 버섯을 꾸준하게 드시면은 모발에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저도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